뭐 어쩌라고요?
나, 나한테 왜 그래?
<laughs> 어쩌라고요?
나한테 왜 그래? 너무 공격적이야.
어쩌라고요?
손주한테 너무 공격적이야.
좀 공격적일 수도 있지.
맞긴 해. 그럴 수 있지.
재미없어.
<laughs> 할머니니까.
진짜 재미없어. 뭐야, 평소에는 어떻게 하는데? 다른 사람한테는 어떻게 하는데?
음, 음.
안 toxic하기만 해봐. 실블레이드 갈겨버려.
안 toxic하게만 해보라고?
실블레이드 갈겨버려.
좀 많이 toxic할걸?
아, 그래? 그냥 toxic하게 해. 왜 안 해줘?
안 돼. 안 돼.
왜, 왜, 왜 나는 toxic하게 안 해줘? 왜 나한테는 토...
연장 달아서.
너 뭐라 했냐?
<laughs> 할머니잖아.
너 뭐라 했냐? 좀 짜증나요? 오케이, 앞으로 말 안 함. 응, 말 안 함. 나 먼저 말 안 꺼냄.
<laughs> 말 안 한다고 다른 걸로 소리 내는 거야, 혹시?
뚜껑이 안 따져요.
<laughs>
<laughs> 약뚜껑이 안 따져요.
아, 아.
<laughs>
<laughs> 사운드 안 낸다면서 바로 사운드를 다른 걸로 내버리니까, 와, 그냥
약뚜껑이 안 따져요.
약한 거 맞잖아. <laughs>
아니, 나 강한데? I'm strong이에요.
사운드 안 채운다면서 바로 사운드 채운 것 봐, 얼마나.
해달. 오케이.
근데 마이크를 꺼버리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난 그렇게 생각해.
그치만 괘씸해서 사운드 채워주기 싫은데 말은 계속 하고 싶은 걸 오케이.
아이, 귀엽다고.
나도 알아.
응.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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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칭찬, 칭찬.
어, 오케이.
내가 어? 할머니한테 어? 나쁘게 한 적 있어?
잠깐만 좀 횟수 좀 세볼게. 내가 양손가락이 부족해서 발가락까지 써야 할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볼게.
어, 좀 억울한데 이건. 이, 이 억까를 하면 안 된단 말이지.
제가요? 제가 억까를 언제 해줘? 저는 진실만을 말하는 해다루.
방금, 방금 했잖아?
나는 적은 약을 꾸준히 먹어줘야 된단 말이야. 진짜 예전에 그때는 아예 많이 먹는 시기기도 했는데 아침에 눈을 뜨고 밤에 잠들 때까지 입에서 먹을 거를 안 놓은 적도 있어. 진짜 하루 종일. 나 그 정도. 나 원래 진짜 많이 먹었다가 그때 먹을 그걸 다 써버린 건지 요즘에 안 먹는 거임. 한창 성장기 때 그때는 한 피자 두 판씩 먹고 그랬어.
어, 지금도 먹네. <laughs> 지금도 뜯고 있는 거 아니야?
예? 아니에요. 왜 유언비어 퍼뜨리세요?
뭐야? 먹으려다가 놨지 지금.
아니, 아니, 아니에요.
내가 말해가지고.
안 그랬, 안 그랬어요. 아, 진짜.
아니구나.
아.
지금 입에 넣었다. <laughs> 딱 걸리. 웃기지. 들켰지.
어떻게 알았지?
아니, 아니,
지금 씻고 있는데?
아니, 아니.
뭐 아니야, 씻고 있는데 지금.
아, 반박하고 싶은데 웃기잖아!
지금 개 놀란 거 같, 개 놀란 거 같은데 지금. <laughs>
아니에요.
다 먹고 말해. 알았어. 다 먹고 말해. 다 먹고 말하라고.
음.
갑자기 조용해지길래 음 먹고 있나 보다 해가지고 말했는데.
아니, 아니라.
그럼 지금 뭔데 지금?
이거 구내염 때문에 아파서 그런 거임.
아까까지는 안 그랬잖아.
아, 밤 되면 아픈 거 더 심해지는 거 몰라? 원래 아픈 거는 밤.
아니 지금 먹고 있잖아. 근데 심지어 먹고 있잖아 지금.
<laughs>
아, 아, 입안에 지금 가득가득한데 지금. 뭘 괜찮아. 먹을 수도 있지 왜. 양치만 똑바로 하면 되지 뭘.
그랬어, 이한이.
음 그랬어.
응, 그랬어.
음.
이건 좀 애기 같았음.
애기 맞음.
응. 아니라고는 안 해.
제일 제일 애기긴 함 여기서.
그랬어, 이한이 애기야.
음 나 그랬어.
너 이거 어떻게 다시 돌려보려 그러냐?
아 맞네. 나 방금 그 말 듣고 깨달았어. 아 녹화 중이지?
너 이거 어떻게 돌려보려 그러냐?
한번 이거 해주면 안 돼?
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너 뭐.
보리보리.
이거, 씨, 이게 뭐야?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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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쉐키 쉐키 요.
대체 저희의 이미지는 무엇입니까?
Hey to be sober.
나 버려졌어.
아쉬운 부분이지. 내일도 놀자.
내일 그건 좀 생각을 해볼게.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나도 버려.
알았어.
알겠어. 자러 가.
왜 그렇게 toxic하시죠?
자러 가.
어?
가버려.
왜 toxic하시는 거죠?
자러 가.
어?
할머니는 외롭고 쓸쓸하게 이러고 손톱이나 갈고 있을 테니까 들어가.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거 저만 갈 거잖아요.
안 들어가면 어떡할래?
그러면 아쉬운 부분이죠?
<laughs>
<laughs>
온도 나 먼저 꺼.
음.
삐.
화장실 갔다 와야지.
아, 숨 딸려. 아.
언제 와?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서는 이 시간이 너무너무 길어요. 땡벌. 듣고 있는 거 아니겠지?
왔어. 아니, 왜 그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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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역대급 놀랐는데? 아, 재밌네, 할머니.
아, 진짜.
녹화 떴어요. <laughs>
뭐라고요?
녹화하고 있었어요. 너무 즐겁다.
<laughs>
이걸 다시 볼 수 있다니. 원래 재밌는 장면 안 나온다 했는데.
가, 가만히 있어도 <laughs> 유튜브 거리를 만들어주는 할머니 어떤데?
기가 막힌데요?
<laughs>